날마다 성경읽기 이사야 삼십오 장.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공의로운 심판을 모든 민족들에게 행하시고 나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던 자들에 대한 심판은 곧 하나님을 섬기고 의지하던 자들에게는 구원입니다. 모든 슬픔이 사라지고 오직 기쁨과 영광으로 가득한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이 나라에 속한 모든 구성원들은 심지어 메마른 땅조차도 하나님의 영광과 아름다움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나라에는 소경도 귀머거리도 저는 자도 모두 온전히 회복될 것이며 사막에서는 시내가 흐를 것입니다. 그러나 이 나라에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구속함을 입은 자들만 거하게 될 것이며 이들에게는 영원한 기쁨이 있을 것이라고 말한 잇따른 세 구절은 어디입니까? 팔 절에서 십 절입니다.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 아멘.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의 구원을 완성시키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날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는 구원이 완성되는 날이 될 것입니다. 어느 편에 서야 할지 분명히 알게 하시고 원하는 쪽에 굳게 서서 그날까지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주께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 우리를 붙드시면 그 날이 우리 승리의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탄식이 사라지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충만할 그 날을 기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